드디어 론스타와의 20년 넘은 악연이 끝이 났죠? 론스타에서 한동훈이라는 이름 되게 싫어할 것 같아요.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
빠르게 요약해 보겠습니다.
예.
론스타가 대한민국 정부를 상대로 한국 정부가 국민의 비판 여론에 떠밀려서 매각 승인을 늦추는 바람에 차별적 대우를 해서 6조 원의 손해를 봤다.
예.
이렇게 국제중재를 신청하고 거기에 대한민국 법무부가 맞서면서 이 소송이 시작된 것입니다. 6조 원 중에서 2,800억 배상하라라는 결론이 나왔어요. 당시에는 만족하는 분위기도 있었고 선방이라고 봐서 이 정도에서 취소소송 가지 말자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제가 주도해서 항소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민주당과 진보 언론 등은 이거 가능성 없다, 뭐 한동훈 자기 장사다 이러면서 강력하게 반대하면서 뒷다리를 잡았습니다. 당시에 이제 지면 다 네 책임이라고 할 거니까 그만해도 욕 안 먹는다. 그리고 항소하지 말자라는 의견도 사실 많았는데 근데 저는 대한민국 주가조작 세력한테 혈세 한 푼도 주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예.
그리고 어제 결과가 발표된 거고요. 그 결과 대한민국 책임은 0이다. 전부 승소하게 된 거다.
예.
이렇게 된 거죠.
장관으로서 주도하셨던 론스타와의 국제소송, 그야말로 완승을 거뒀습니다. 이길 가능성 굉장히 낮다, 희박하다, 제로다라는 말까지도 있었는데 그래도 신청을 하셨던 거잖아요. 어떤 길이 보이셨던 겁니까?
이건 취소소송 가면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아주 단순한 논리거든요. 중재재판 판정문을 보면 론스타가 대한민국에서 주가 조작을 했다는 사실을 다수의견, 소수의견 모두 인정한 상태였어요.
예.
그걸 기준으로 적극적으로 주장하면서 거기에 더해서 절차적 미스를 찾아내면 전 이길 수 있다고 봤어요. 아주 심플한 논리잖아요. 남의 나라 와서 외국인들이 주가 조작해서 분탕질 해놓고 나가면서 돈 더 내놔라, 이렇게 하는 구조거든요. 저는 이런 논리는 분명히 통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